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유월 시즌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먼저 인게임이나 슈퍼셀 스토어에서 골드패스 구매하시는 분들은 구매 전에 크리에이터 코드에 재진 잊지 말고 한 번씩 입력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골패 쪽으로 와서 이번 시즌 이름은 와일드 웨스트라고 하는데 그에 걸맞는 스킨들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우선 골드패스에서 와일드 웨스트 워든 스킨을 얻을 수가 있고요. 나머지 킹, 퀸, 로챔 스킨은 전설 등급인데 아처퀸은 유월 팔일, 로얄 챔피언은 유월 십오일, 그리고 바바킹은 유월 이십일일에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스킨을 조금 더 자세히 봐보면은 바바킹은 좀 말 머리 같은 거를 검 대신에 들고 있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 아처퀸 스킨이 좀 이쁜 것 같긴 하거든요. 활 대신에 쌍권총을 쓰면서 어, 스킨 비주얼이 굉장히 잘 뽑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든도 골드패스 스킨 치고는 퀄리티 굉장히 괜찮아 보이죠. 약간 파티 워든 느낌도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공중으로 선택했을 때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얄 챔피언인데 와, 로챔 창에 좀 폭약 같은 게 좀 달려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럼 인게임에서 한번 넣어볼게요. 바바킹부터 넣고, 야, 근데 이게 걷는 모양이 <laughs> 뭔가 좀 이상하다. 그리고 스킬 쓰면은 어, 커져서도 역시 똑같이 걷고요. 어, 굉장히 엉거주춤 막 저 말머리를 막 끼고 걷는데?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와일드 웨스트 킹이 죽었을 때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 자, 이어서 아처퀸이고요. 이렇게 스킬 쓰고, 아 잠깐만, 힐러야 저리 좀 가봐. 공격 모션 좀 봐보자. 오, 총알 날린다. 활 대신에 총알 날리면서 아주 이쁘게 공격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죽었을 때의 모습은 이렇고요. 그럼 이어서 워든도 바로 넣어볼게요. 이거는 골드패스 스킨인데, 야, 공격 모션은 좀 간지난다. 사선으로 때려. 제가 fireball도 달아놨기 때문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어, 이런 모션은 똑같죠? 그리고 워든 죽었을 때는 좀 살벌한 모습인데? 자, 이제 마지막으로 로얄 챔피언 넣어볼게요. 와일드 웨스트 로챔이고요. 스킬 써볼게요. 방패! 그렇죠. 제가 일부러 방패 달아놨거든요. 이 해골 모양 방패 야무지게 날려줍니다. 근데 거기까지가 끝이에요. 그냥 적당히 시즌 컨셉에 맞춰가지고 잘 나온 스킨 같습니다. 네, 이어서 이번 골드패스도 다른 보상들은 비슷한데 어, 마지막 보상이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 건책이랑 영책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보이는 게 와일드웨스트 배경인데요. 서부 황야 같은 느낌을 잘 살려놓은 것 같죠? 각 부분별로 이렇게 살펴봐도 어, 역시나 배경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 뽑는 슈퍼셀답게 어, 디테일도 좋은 것 같고요. 장인기지랑 캐피탈 쪽도 이쁘게 뽑힌 배경 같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유월 시즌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